같이 한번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민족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다민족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 성경 구절을 읽어볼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여러분의 어, 성경으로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어, 오늘은 성경에 관한 말씀입니다. 신앙발판 네 번째고요. 어, 먼저 서론에 성경은 신약 이십칠 권, 구약 삼십육 권, 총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 성경의 저자는 사십 명이 넘는 각각 다른 시대의 사람들이 천오백 년 동안, 사십 명의 사람들이 천오백 년 동안 기록한 책입니다. 오늘 성경 읽었듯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됐는데요. 그래서 천오백 년 동안 다른 시대의 사람들이 썼지만 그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성품, 성격이라든지 내용, 목적이 완전히 똑같아요. 하나님이 변함이 없으니까 말씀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 특징은 먼저 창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켜야 될 법, 그리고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말씀이 성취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더하거나 빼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저주를 받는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방향과 기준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지고 우리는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있어요. 성경 육십육 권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신 말씀, 변하지 않는 진리이다. 어, 독일 교회가 거의 망했습니다. 지금 노인들만 거의 출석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똑똑해서 그래요. 자기 생각으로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봅니다. 어, 하나님이 없는 신학이죠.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합니다. 미국에 유니온 신학교라는 곳이 있는데요. 반 듀센이라는 총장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틀린 것이 많다라는 주장을 했는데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아내와 함께 수면제를 먹고 자살을 했습니다. 어, 아내는 그 자리에서 죽고 이 사람은 병원에 실려가서 십오 일 이후에 죽었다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또 하나님과 싸우면 이유 없이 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다. 본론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나? 왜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나? 성경은 읽어보면 그 주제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지만 성경은 바로 나를 얘기하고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의, 어, 목적은 바로 구원이에요. 요한복음, 어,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어, 여기는 이십 장 삼십일 절이 아니라 오 장 삼십구 절이죠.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어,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착한 사람을 만들기 위한 책도 아니고 역사 공부를 위한 책도 아니고 철학 공부를 위한 책도 아니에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고 구원받도록 하셨다 했습니다. 내가 구원받고 다른 사람을 구원하게 만들고 전도와 선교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이 목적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어, 기준으로 주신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무엇이 맞고 틀린가? 세상을 볼 때 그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 기준을 주신 거죠. 제가 페이스북에 등록을 예전에 했는데 옛날 일입니다. 어, 거기 보면 이름 적고 생년월일 적고 어, 또 관심 있는 취미 이런 거 적잖아요. 근데 거기에 제가 어, 문화를 잘 모르니까 어, 어떤 이제 부분에다가 물어보는 질문이 있었는데 어, 당신은 어떤 성별에 관심이 있습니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페이스북 안에서 어, 남자든 여자든 많은 친구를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에 남자 여자 둘 다 체크했어요. 근데 어느 날 페이스북 메신저로 어, 어떤 외국 사람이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Are you interested in men? 이렇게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자에 관심 있습니까? 남자가 문자를 보냈어요. 아, 그때 제가 알았죠. 아, 이게 이거 성적인 관심을 이야기하는 거구나. 어, 그래서 아, 관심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얘기했거든요. 남자가 여, 남자를 사랑하고 여자가 여자를 어, 성적으로 사랑한다. 남자가 남자도 사랑하고 여자도 사랑하는 것은 좋은 거죠. 근데 성적으로 남자가 남자를 사랑한다? 그거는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과 반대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를 구분해서 창조하셨고 남자가 여자를 만나서 가정을 이루도록 예, 어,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이거를 바꿔서 어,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고 여자가 여자를 성적으로 사랑한다. 잘못된 거죠. 어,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런 사람들이 치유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어, 기도하고 전도해야 됩니다. 또 우리는 어, 그런 기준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치유를 받습니다. 우리의 영혼, 마음, 몸이 치유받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는 우리의 몸과 영과 모든 것을 쪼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 의도를 분별해낸다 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시편 일 편 이 절에 시편 일 편 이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밤낮으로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다. 묵상하는 사람이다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어요. 영혼이 살아나고 마음에 은혜가 가득 차고 우리 몸에도 힘이 생겨요. 이런 축복을 말씀을 통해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봐야 돼요. 세상을 보는 눈을 말씀으로 가져라. 세 가지 질문, 근본적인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누군가? 그리고 세상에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가? 그렇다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답은 무엇인가? 근본적인 질문이죠. 근데 세상을 보는 질문입니다. 성경에 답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완전하게 창조했어요. 그런데 인간이 타락해버려서 이제는 완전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니까 사탄의 나라가 됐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기, 건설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입장을 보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죠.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고 사탄은 세상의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어, 죄와 지옥과 어, 죄와 저주, 지옥의 권세, 사탄의 어, 권세가 우리를 붙잡게 됐죠. 이것을 보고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사탄을 완전히 꺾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셔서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죠. 이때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기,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완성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거예요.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우리가 살게 됩니다. 이 눈으로 세상을 보세요. 하나님을 떠나 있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필요 없다라고 하는 세상입니다. 문제가 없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없는 정치, 하나님 없는 경제, 문화, 사탄이 움직입니다. 사탄이 만든 세상 속에서 산다? 당연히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사탄은 인간을 속이고 죽이고 망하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나와 있죠. 사탄이 만들어 놓은 문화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이 만드신 완전한 문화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속에서 살면 돼요. 그러면 사탄의 문화를 무너뜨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문화, 복음의 문화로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코로나 재앙이 있죠. 말씀 속에 있는 사람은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보면요. 어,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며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천지가 그런 일을 했잖아요. 신천지 말고도 많은 단체들이 어, 성경을 가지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전쟁의 소식과 소문을 듣게 될 것이다. 놀라지 말아라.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세상이 끝이 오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민족과 민족이 서로 대항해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서로 대항해서 일어날 것이다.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생길 것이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요. 곳곳에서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써진 그대로예요. 그러면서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끝까지 굳게 서 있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이 하늘나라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될 것인데 그때서야 끝이 올 것이다 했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두려움 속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 세상 이삼칠 나라에 전하는 이 일을 해야 됩니다. 그 일을 하는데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땅 끝까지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리라 약속하셨어요. 내가 복음 가진 전도자라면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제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뜻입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회복해야 돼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사탄 나라의 사람에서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사탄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바뀝니다. 죄의 저주가 끝나고요. 지옥 배경이 천국 배경으로 바뀌고 사탄의 손에서 해방되어 나옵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모습으로 살게 되는 거죠. 어, 목사님, 나는 문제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도 있죠. 왜 그렇냐면 창세기 삼 장에 내 자존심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육 장에 돈에 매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돈을 끌고 가야 되는데 돈에 끌려가는 거죠. 창세기 십일 장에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경쟁하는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형상을 회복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빨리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신 원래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돼요. 에덴 동산에 창세기 삼 장에 내 자존심은 없어도 됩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면 돼요. 에덴 동산에서 창세기 육 장 돈 걱정 필요 없습니다. 지금 내 손에 먹을 것 없어도 돼요. 동산 안에 모든 것이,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세계의 모든 돈은 하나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루하루 먹을 것을 책임지세요. 내 건강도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다른 사람 비교 경쟁 어, 필요 없어요. 에덴 동산에서는. 모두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세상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 나라로 옮겨졌어요. 에덴 동산의 원래 인간의 축복을 똑같이 누릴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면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같은 존재죠. 두 번째, 이제는 세상을 회복해야 돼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복음 가진 제자들이 일어나서 세상으로 들어가야 돼요. 정복해야 됩니다. 복음 가진 사람들이 정치에 들어가고 경제 현장에 경, 경제를 붙잡아야 되고 복음의 문화를 만들고 오직 복음을 말하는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와서 구원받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힘을 얻어야 됩니다. 미래 재앙 시대를 그래야 이길 수가 있어요.
지금 점점 정부가 교회를 간섭하기 시작합니다. 예배를 못하게 하시는 어, 그런 시간이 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예언하셨어요. 복음 가진 사람들이 그래서 전, 정치 현장에 들어가야 돼요. 렘넌트 중에 지도자를 키워서 삼십 년 후에 저 정치 현장으로 보내야 됩니다. 사월 십이일 날 국회의원 선거가 있죠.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복음 가진 사람이 정치인으로 세워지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세상이 교회를 핍박해도 하나님의 교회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복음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복음 가진 자도 막을 수 없어요. 정말 대한민국과 전 세계 이삼칠 나라 곳곳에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실 것이 있어요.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성공하시라. 첫 번째, 공예배, 주일날 예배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교회에 못 오지만 교회에서 드리는 이 예배에 반드시 성공하셔야 돼요. 이 예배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아지는 예배. 다민족부 예배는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돼야 됩니다. 그 예배를 우리가 회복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 예배에 성공하세요. 이 개인 예배는 일주일 동안 여러분이 응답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장에서 여러분 개인 기도 시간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회복해야 돼요. 그러면 또 공예배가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주신 말씀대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정말 문제에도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다민족부 모든 예배드리는 가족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 속에 있게 하시며 날마다 그 말씀을 묵상함으로 힘을 얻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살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코로나 재앙 중에 있습니다. 우리 모든 다민족부 가족들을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정말 개인 예배를 회복하며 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자로 거듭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